자, 안녕하세요. 우리기술투자 주주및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 여러분들께 주식꽃길 걷게 해드릴 황금타점입니다. 자, 오늘이죠. 삼월 이십일 우리 한번 우리기술투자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우리기술투자 지금 보면 오늘 지금 점심 넘어서 팔천이백구십 원을 지금 기록하면서 많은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러면 지금 며칠 동안 계속해서 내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이 비트코인 관련해서 지금 약세가 보이고 있다. 즉 칠만 이천 불 고점에서 지금 육만 천 불, 거의 한 천삼백만 원 정도 빠졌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 결국 비트코인과 우리기술투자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생각하는 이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면 따라서 역시 우리기술투자 역시 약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일봉을 자세하게 보면요, 지금 내려오면서도 그렇게 거래량이 많이 실리지가 않고 있어요. 이 부분은 뭐다? 결국 우리기술투자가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결국 외부적인 요인이 커서 떨어지고 있다. 즉 이거에 따라서 여러분들도 분명히 지금 많이 걱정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저한테도 어제 그리고 오늘 많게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이렇게 찍어드리는데, 앞으로 나올 호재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우리기술투자는 분명히 좋은 종목이고 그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분명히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받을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분명히 이번 연도 초, 즉 일월달 초에 제가 우리기술투자 관련해서 분명히 여러분들 칠천 원쯤에 제가 매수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이때 세력이 열심히 매수한 거 여러분들 확인 가능하시죠? 그러면 아직도 세력이 이 부분에서 던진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아직까지 제가 쓰고 있는 지표들 중에 세력이 이제 어떠한 이제 마켓 메이커, 즉 급격한 이제 매도세 나온 거 거의 없다고 지금 판단되고요. 이 부분 관련해서 그러면 아직까지도 세력은 박스권을 형성시키면서 지금 차트를 조정하고 있다. 즉 여러분들 이거 지금 왜 못 올라가는지 두 번째 이유가 뭐냐면, 지금 제가 이거 뉴스에 나오진 않았지만 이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특히 언제 많이 올랐어요? 비트코인이 칠만 불을 뚫을 때, 이때 갑자기 우리기술투자도 만 원을 넘어갔죠. 이때 만 원 넘어가면서 갑자기 개인의 이제 신용 매매 대금이 급격하게 올라갔어요. 즉 이때죠. 한 달 전에 비해서 벌써 스무 배 가까운 신용 대금이 높아졌다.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이때 지금 신용 써서 지금 개인들이 매매를 들어갔다는 건데, 그러면 이 사람들을 세력이 끌고 갈까요? 아니면 더 낮췄다가 이 사람들 던질 때 다시 반대 매매 나올 때 이거 주워서 다시 한번 올릴까요? 그렇죠. 여러분들 간단해요. 지금 위에서 물리신 분들 중에 힘드신 분들은 사실 지금 만원대 이상에 물리신 분들인데, 지금 만원대 이상 물리신 분들 중에서도 분명히 신용매매 하신 분들 있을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이거 신용매매를 한 거 저 뭐라고 안 해요. 하지만 너무 리스크 있는 이러한 투자는 좀 자제하실 필요가 있고, 대신에 그러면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지금 희망이 없는 거냐? 이거 제가 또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야 되겠죠. 아니에요. 걱정 마세요. 왜냐? 앞으로 나올 호재들 엄청 많다고 제가 지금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 분명히 여러분들 도움 되실 거라고 제가 생각하고요. 그러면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호재가 뭐가 있냐? 이 두나무가 지금 이 업비트 아시죠? 이 두나무라고 해서 여기 지금 지분을 많이 갖고 있는데요. 여기 두나무라는 이 업비트 이제 운영하는 회사에서 지금 엔에프티 사업을 하고 있다. 엔에프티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이 엔에프티 사업이 아직까지 지금 뭐 이렇게 인기가 있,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큰 호재다 이렇게 지금 나오지는 않고 있지만 이게 지금 본격화된 서비스를 곧 시작할 거란 말이에요. 지금도 지금 서비스를 실행하고 있는데 이거 말고 이제는 진짜 컨텐츠를 위해서 지금 이거랑 이제 모 게임사 게임에 있는 이제 그 엔에프티 관련해서 이제 나중에 협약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이게 우리나라에서도 분명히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도 이게 인식이 이제는 더 이상의 이게 그림 쪼가리가 아니라 진짜 이제 이게 자산으로 인식이 되겠죠. 그렇게 된다면 이제 두나무의 수수료 분명히 수입에 있어서 큰 효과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에 따라서 결국 가격 다시 한번 오를 수 있는 그런 호재가 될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가격 그렇게 문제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매수가 이렇게 지금 제가 말씀드리면요, 팔천 원대 초반부터 지금 가격 팔천삼백 원, 지금 가격은 분명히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거 저점이고요. 여기 더 이상 여기 이제 깨지기는 정말 어려워요. 왜냐, 이거 뭐 세력이 진짜 망했다고 해서 던지고 있어도 뭐 가격이 거래량에도 지금 뭐 나오지도 않고 실질적인 주포가 안 던졌는데 이게 더 내려갈까요? 아니에요. 지금 개미들이 지금 털려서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거고, 분명히 지금 이 부분은 나중에 다시 한번 오를 때 여러분들 탑승 못 한단 말이에요. 다시 한번 급격하게 오른단 말이에요. 이런 차트 여러 번 보셨잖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차트 이렇게 분석을 해서 어디서 사라고 이렇게 말씀해 드릴 수가 있어요. 저도 지금 차트 제가 이렇게 지금 지표 있는 거 키면요, 색깔 엄청 나오고요. 복잡해서 여러분들 이 차트 안 보여요. 저 증권사에서 제가 애널리스트로 사 년 동안 근무를 했어요. 그러면서 저는 아침 여섯 시에 출근을 해서 제가 정보, 외국계 투자 리포트, 그리고 뭐 우리나라의 지금 증권 다른 기업에서 제가 정보 받고 이거 가지고 제가 기술적 분석도 같이 하고요. 이걸 가지고 제가 투자 리포트 열심히 쓰죠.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백날 다른 유튜버보다 제가 차트 분석 안 한다고 해서 뭐 이거 가지고 제가 차트를 제가 못 본다? 이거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한테 자세하게 금액대를 말씀해드리잖아요. 이거 여러분들 이해하시고요. 분명히 나중에는 제가 이거 가지고 설명을 해드릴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공부하고 싶겠어요? 아니에요. 단지 여러분들 알고 싶은 거는 지금 우리기술 투자가 더 올라갈 만한 여지가 있는지, 그리고 떨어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하면 될지 대응 방법 알고 싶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첫 번째 호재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호재, 이거 아직 제가 여기 영상에서 말씀을 안 드렸지만 살짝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요, 외국계 이제 외국에 있는 모 거래소에 대해서 이제 이거 관련해서 지금 인수할 수도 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가 돌고 있어요. 이게 어디 거래소라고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이제 국내에 이제 다시 법안이 바뀌고 코인 거래소 관련해서 규제가 다시 한번 이제 정착이 된다면 이거에 관해서도 지금 다시 한번 물밑으로 올 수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살짝 드릴게요. 즉 나중에 관해서 지금 자체로는 이게 아직까지는 확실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나중에 이 법안이 잘 되고 나서 정착이 된다면 이제 지금 우리기술투자가 추후에 다른 거래소 인수할 수 있다. 그게 외국 거래소가 될 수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나중에 뉴스가 나오겠죠. 하지만 이거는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되고, 그러면 장기적으로 제가 얼마 본다고 했었죠? 맞아요. 장기 고점 제가 장기 제 목표가 이만 오천 원이라고 했어요, 처음에. 그리고 이만 오천 원이 오면 분명히 우리 단기적으로 그때 저항 크게 올 거고, 그러면 우리 마지막 최종 목표가 얼마예요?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이거는 제가 변함이 없어요, 아직까지도. 그러면 지금 가격이 얼마예요? 지금 가격의 다섯 배죠. 다섯 배고 지금 가격의 세 배죠. 여러분들 이거 먹으려면 여러분들은 지금 단타를 쳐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뭐 위에서 물리신 분들 나중에 분명히 버티면 분명히 수익이 다 나겠죠. 하지만 이때 이제 물리신 분들은 분명히 멘탈 지금 힘들 거란 말이에요. 왜? 벌써 거의 한 삼, 사십 퍼센트 빠졌어요, 고점 비해서. 그렇게 하면서 지금, 그리고 비트코인도 지금 육만 이천 불까지 떨어지면서 반등도 없어요. 불안하시죠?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알고 있는 이 호재들 이거 유심히 보실 필요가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저는 예전에 제가 애널리스트로 근무할 때 특히 코인 쪽 관련해서 제가 특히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위메이드 관련해서 제가 잘 알고 있고, 예전에 비덴트 관련해서 잘 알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기술투자 관련해서 제가 잘 알고 있는 이유가 이것 때문인 거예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진짜 문자 보내드린 거 확인 한번 해볼게요. 제가 문자 바다 사이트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작년 시월에 제가 위메이드 제가 추천해드렸죠. 그러면서 이유가 뭐였어요? 나이트크로우 그리고 국내 거래소 재상장 된다. 이거 제가 시월에 보내드렸는데 십이월에 상장했거든요. 재상장했잖아요. 재상장이라는 거는 사실상 엄청 어려워요. 재상장이 되려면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은 한 이게 재상장이라는 건 거의 없거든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당당하게 루머, 제가 내부 정보 입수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결국 십이월에 상장을 했죠. 여러분들 제가 방금 우리기술투자 관련해서 몇 개 호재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관련해서 뉴스 나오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공시 당연히 안 됐죠. 그리고 유튜브 어떤 유튜브 봐도 차트만 분석하지 이런 내용 절대 말씀 안 드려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 차트 분석은 어떻게 된다? 이 차트 분석은 결국 이게 존재하려면 이제 뉴스가 있거나 아니면 이 기업에 대해서 호재가 있어야지 이게 차트 분석이 유효하다는 거예요. 이 기술적 분석이 이게 과거에 이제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제 앞으로 나갈 거를 예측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 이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니까요. 오를 만한 주식을 우리가 골라서 그거를 우리가 차트 분석을 해서 이 저점을 우리가 찾는 게 결국 차트 분석이라는 거고, 그러면 백날 우리가 떨어질 만한 거, 그리고 상장 폐지될 만한 거, 그런 거 우리 차트 분석해봐야 뭐 의미가 뭐가 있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저 자신 있게 제가 이런 정보 어떻게 얻어요? 저 사 년 동안 여의도의 모 증권사에서 애널리스트로 저 근무했다고, 애널리스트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저 믿으면 오히려 다른 전문가들, 유튜브에 있는 다른 전문가들 믿을 바에는 차라리 그런 거 믿지 말고 저 믿으세요. 저 제가 여러분들은 뭐 유료 회비 내고 뭐 어떤 분들은 뭐 거기서 매매하시는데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차라리 제 영상 보시거나 저한테 문자 주세요. 여기 문자 여기다가 여러분 원하는 종목 쓰시면 돼요. 저 차라리 그게 낫죠. 왜냐하면 저는 뭐 여러분들한테 유료 서비스 가입하라 이런 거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뭐 유료만 가입해라 이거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제가 뭐 이거 가지고 회비 내라 이런 것도 없잖아요. 단지 제가 원하는 거 뭐예요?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이거 하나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이거잖아요. 제가 진짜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다른 사람보다 정보 받을 수 있는 소스가 진짜 정확하고요. 그리고 많아요. 어제도 제가 테라사이언스 관련해서 거래정지 나오기 전에 제가 삼월 팔일 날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께 제가 문자 다 보내드렸어요. 이거 거래정지 되고 상폐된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조심해라. 근데 봐봐요. 어제 다 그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게 못 믿겠다고? 제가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테라사이언스 제가 여기서 지금 제가 삼월 팔일 날에 보내드린 게 있는데요. 제 번호 확인 가능하시죠? 저한테 등록된 제 모든 분한테 제가 다 보내드렸어요. 자, 내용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제가 전일 증권사 내부에서 나온 이야기인데, 다보링크 모기업인 테라사이언스가 상장 폐지가 진행될 예정이며 빠른 시일 내에 거래 정지될 예정이다. 이거 언제 나왔어요? 바로 어제 나왔어요. 삼월 십구일 여섯 시 나왔죠. 그럼 보세요. 이거 정보 제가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요. 저는 증권사에서 제 동기들한테도 많이 받고, 그리고 제가 증권사에서 근무를 했으니까 당연히 제가 받을 수 있는 소스가 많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위 번호로 우리기술 투자라고 보내주세요. 이거 여러분들 제가 그냥 말씀드린 게 아니라 부탁드린 게 아니라 보내주셔야 돼요. 왜 안 보, 이거 보내주셔야 여러분들 돈 벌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 문자 보내드리잖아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뭐 여러분들 통해서 제가 뭐 유료방 뭐 가입시킨다 이거 없고요. 단지 제가 이렇게 제가 등록 그냥 해드리고 제가 투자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우리기술 투자 관련해서 소식 나오면 이렇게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제가 이거 하는 이유가 뭐예요? 제가 이렇게 돈 들여서 문자 보내드리고 시간 들여서 제가 영상 찍어드리는 이유? 제가 그냥 구독자분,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그리고 제 구독자분, 앞으로 구독자분 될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제가 금융투자협회 등록증에서 등록 원부인데요. 저는 금융권 생활 칠 년을 했는데 거기서 삼 년은 제가 은행 피비로 근무를 하고 사 년은 제가 증권사에서 근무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여기 첫 번째 직장에 등록된 제 여기 등록 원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기 시중은행 등록돼 있고 어디 지점, 강남에 제가 모 지점에서 근무를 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놓고 저는 여의도에 있는 모 증권사에 제가 이직을 했어요. 이 부분 여러분한테 당당히 까잖아요. 그리고 제가 여기 보면 금융투자 전문인력 등록 확인서라고 해서 이거 자격증 갖고 있어야 재직을 했다는 거 인증할 수 있는 자격증인데, 제가 왜 이 자격증을 인증하냐면 이 자격증은 그냥 딸 수 있는 게 아니라 증권사나 은행에 다녀야 이게 제가 이렇게 재직증명서를 내야 이렇게 제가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이고, 이거 가지고 있어야 제가 펀드, 파생, 증권 관련해서 상품 팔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여기 등록돼 있다는 거 이렇게 당당히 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누구보다도 차트 분석 잘할 수 있고요. 누구보다 제가 남들 말하지 않는 정보들 여러분한테 미리 다 이렇게 얘기해드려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있는 게, 제가 나중에 목표가 있죠. 목표가. 이 목표가 관련해서 제가 파는 거는 영상 안 올릴 거예요. 왜? 저 목표에서 이 파는 거는 올리면 이거 이때 사시는 분들한테 신뢰가 되고, 그리고 이 부분은 나중에 문제가 되더라고요. 나중에 막 아, 저한테 안 좋은 얘기도 많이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은 문자로 보내드려요. 제가. 왜냐? 이거 제가 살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야 결국 여러분들도 이 문자 받고 결국 같이 대응하시겠죠. 제가 백날 여기서 팔고 영상을 찍었어요. 그러면 나는 이미 팔아버리고 가격이 떨어졌을 때 영상 찍었다? 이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저는 이런 거 하기 싫고 이런 말 나오기가 싫어서 애초에 여러분들께 문자로 항상 먼저 보내드려요. 그러니까 위에 번호로 우리기술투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나중에 나올 만한 호재들 있죠? 뉴스에 안 나온 거 이런 거 하나하나 그냥 뉴스 같은 거 조금이라도 나오면 제가 최대한 많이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우리기술투자 우리 어디서 다시 매매하면 좋을지 이 부분 이야기 나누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 있죠? 이 육천칠백 원 이 부분에서 구매하셨던 분들 쭉 홀딩하세요. 목표가 변함없어요. 얼마예요? 이만 오천 원. 첫 번째 단기 고점 이만 오천 원, 최종 목표가 사만 원. 이거 우리 다 먹으려면, 이 큰 파동 먹으려면 기다리셔야 돼요. 그리고 이 위에서 물리신 분들이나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 언제 들어가면 좋아요? 지금 아주 좋은 구간이에요. 팔천 원대 분명히 팔천 원 초반부터 팔천이백 원 이 사이 분명히 기회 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때 우리 분할로 들어가서 이때 길게 우리 가져가서 목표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사만 원 이때 우리 다 매도하고 우리 이때 엑시트하고 기분 좋게 떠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영상 괜찮게 보셨으면요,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